안녕하세요. 서울개인택시조합 뉴스입니다. 2024년도 서울개인택시 일제점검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개인택시 양수도 센터가 조합원님들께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서울시가 개인택시 무단 휴업에 대한 기준을 강화합니다. 소방시설법 개정에 따라 차량 내 소화기 비치가 의무화됩니다. 최근 전기차 화재에 따른 전기차 배터리 정보 표시가 의무화됩니다. 조합 이사장기 테니스 대회와 배드민턴 대회가 성황리에 진행됐습니다. 2024년도 개인택시 환경관리 실태 일제점검이 시작됐습니다. 점검사항으로는 차량 내 외부 청결 상태와 카드 결제기, 방범등, 엠미터기 등 차량 시설 상태를 체크하고 운전자격증, 개인택시 외부 스티커 등 지정 부착물을 확인합니다. 조합원 여러분께서는 소속 지부별 일제점검 기간과 시간을 확인하시고 해당 장소에 방문해 일제점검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9월 5일 교통회관 11층에 개소한 개인택시 양수도 안내센터가 조합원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특히 서울 개인택시를 양도하는 조합원들에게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양수도 센터는 지난 10월 15일 기준 모두 128건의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거래 기준가는 1억 2천만 원으로 계약 진행 시 안정성이 보장되고 양도 양수 시 비차익 거래로 손해를 보는 경우가 없어 양수도 센터를 이용한 사람들 모두 큰 만족감을 나타냈습니다. 개인택시 양수도 센터는 앞으로 개인택시 매매 관련 유튜브 및 블로그를 개설해 안내 홍보를 강화하고 더 많은 양수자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개인택시 신규자 교육장에서 집중적으로 홍보할 예정이며 장기적으로 택시 면허 가격에 대한 조사 연구 계획을 수립 중에 있습니다. 센터 업무 시간은 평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이며 상담을 원하시면 02-2084-6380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서울시가 개인택시 무단 휴업 기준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서울시는 10월부터 개인택시에 대한 무단 휴업 기준을 6개월 연속 매월 5일 이하 운행에서 3개월 연속 매월 5일 이하 운행으로 강화하고 분기당 1회씩 대상 파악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무단 휴업 1, 2차 처분은 사업정지 30일과 60일 또는 과징금 180만 원과 360만 원, 3차 처분 시에는 사업면허가 취소됩니다.
조합은 무단 휴지의 원인으로 불합리한 요금 체계로 수익성의 불확실, 열악한 근무 환경, 서울시의 획일적 규제와 지원 부족으로 판단하고 해결책으로 고급 교통수단에 맞는 요금 상승과 대중교통에 준하는 지원이 필수적으로 필요하다는 의견을 제출할 예정입니다. 소방시설법 개정에 따라 오는 12월 1일부터 대폐차 차량의 경우 자동차 겸용 소화기 설치 및 구비가 의무화됩니다. 2024년 12월 1일 이후 제작, 수입 판매되는 자동차와 소유권이 이전돼 자동차관리법 제6조에 따라 등록된 자동차부터 적용되며 2024년 12월 1일 이전 기존 등록된 차량은 소급 적용되지 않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전기차 배터리 정보 공개를 의무화하는 자동차관리법 시행규칙과 자동차 등록규칙 개정안을 9월 10일부터 10월 21일까지 40일간 입법 예고한다고 밝혔습니다. 개정 내용은 제작사 또는 수입사가 전기차를 판매할 때 소비자에게 배터리와 배터리 셀의 정보를 제공하도록 하는 내용입니다. 소비자에게 제공해야 하는 정보는 배터리 용량과 정격 전압, 최고 출력, 배터리 셀 제조사, 형태, 주요 원료 등입니다. 또 제작사와 수입사들은 자동차 등록증에도 이들 정보를 반드시 표시해야 합니다. 2024년도 이사장기 조합원 친선 테니스 대회가 지난 10월 2일 양천구 목동 테니스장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이날 대회에는 14개 지부가 참가해 치열한 승부를 펼친 결과 우승에 남서지부, 준우승에 중랑지부, 공동 3위는 강서, 동부지부가 수상했습니다. 한편 10월 21일 남양주 체육문화센터에서 열린 2024년도 이사장기 조합원 친선 배드민턴 대회에서는 우승에 양천지부, 준우승에 강서지부, 공동 3위에 강동, 서대문지부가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개인택시조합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